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드릴 시식 물품은 스타벅스 카키 사이렌 쇼퍼백입니다. 우선 상품 포장 먼저 살펴볼게요. 상자 디자인은 이 안에 어떤 상품이 있는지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디자인이에요. 옆면에는 깔끔하게 스타벅스 레터 로고가 있어요. 꺼내서 한번 보면은 카키 색상의 포인트로 브라운 컬러를 넣어 디자인이 차분하고 카키색을 탁하게 해서 사이렌 로고가 잘 보이게끔 한 것 같아요. 뒷면에는 사이렌 로고 대신 스타벅스 레터 로고가 있어요. 크기가 커서 에코백처럼 필요한 물건들을 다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옆에는 제가 주로 쓰는 태블릿인데요. 이게 크기가 꽤 커서 소품으로 준비했는데 한번 넣어볼게요. 이 태블릿이 십삼 인치나 되는데 안에 쏙 들어가서 개인적으로 정말 갖고 싶은 상품이에요. 들고 다니기 편하고 크기도 커서 에코백처럼 쓰기 좋은데 디자인도 예쁜 상품! 오늘의 시식 리뷰 스타벅스 카키 사이렌 쇼퍼백이었습니다.